닮은 부분도 있고 다른 부분도 있는데 닮은 부분은 구체적이라는 게 닮았어요.
네.
그러니까 허위 사실이지만 대통령께서 무슨 노래를 불렀다까지가 나오니까요. 믿음, 믿음직하잖아요.
음.
그때 뭐 동백 아가씨를 불렀느니 뭐 하는 어 누가 있고 어디 위치가까지 나왔고 이제 그런 그런 부분들이 구체적이다, 적시됐다.
첼로 연주자도 나왔었고. 네.
아 저기 일삼일삼오 앞에 창고가 있다 하니까 그럴듯하잖아요. 이제 뭐 맥락을 모르는 사람들은 솔깃한 부분이 있는데 두 번째 그 차이점은 뭐냐면 김의겸 의원은 나름대로 뭐 이렇게 그 밖에 언론기관 뭐 하고 했지만 헛짚었어요. 오히려 더 순수한 부분이 있어요. 자기가 잘못된 팩트 체크가 안 된 부분인데 지금 이 부분은 어떻게 다르냐면 이재명 대표는 김성태의 진술의 순수성이 없다는 것을 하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이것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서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차이입니다. 왜냐하면 김성태라는 사람이 이천육 년도에 바다 이야기 불법 도박장 사건으로 갔은데도 불구하고 실형 선고를 안 받았어요. 집행유예를 받은 정도의 상당히 여러 가지 법조계와의 관계가 부드럽게 할 수 있다라고는 이미지를 주면서 검찰과 김성태가 한 통속이라는 그런 이미지를 주면서 김성태가 하는 모든 진술 자체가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즉 이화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김성태의 진술 중에 이재명 대표가 대북 송금 사실을 알았다, 몰랐다는 부분에 대한 그 발언의 신빙성에 말하자면 스크래치를 주기 위한 전략이거든요, 이거는. 근데 그런 의미에서 다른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실제로 보면 오히려 이재명 대표가 얘기한 대로
아, 그럼 이게 검찰 술자리가 사실일 수도 있다 이 말씀이세요?
아니죠. 사실이 아니지만 김성태의 진, 진술을 저렇게 공격함으로 인해서 지금 씨씨티비도 없잖아요. 공격함으로 인해서 김, 김성태가 하는 이재명 대표가 알고 있었다는 진술이 검찰과 같이 짜고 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이 아니다는 주장을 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거죠. 이것은 제 개인적인 견해.
음, 김형주 의원님의 개인적 견해죠. 예.
그런 의미에서 목표가 있는 거죠. 이것은 분명히.
어.
그러니까 저게 사실하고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씨씨티비도 없는 얘기인데 지금도 얘기하잖아요. 사실일 것이다. 저 정도면. 그 저 정도면이라는 거는 청담동 술자리 이야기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예.
저 정도면. 그런데 사실이 아닐 수 있는 걸 알면서도 공격을 하잖아요.
음.
왜 그렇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화영을 구하기 위해서 그게 아닙니다.
김성태 진술을 스크래치하기 위해서.
김성태의 진술이 그렇죠. 검찰을 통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그것에 자기에 대한 공격을 무너뜨리기 위한 방어 수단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어. 예. 김형주 의원님의 개인적인 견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목적이 정확하게 있다는 거죠.
네.